자, 쇼트 하다가 이거 쫓아서 치고 빨리 와봐. 응. 하고 빨리 오고, 그치? 여기서 이제 오른발 힘이 필요한 거야. 일로 와야 되니까. 하고 찍어, 이렇게. 칙 하면서. 두 다리 같이 가면. 그치? 하고 오른발 튕겨, 이렇게 와. 그치, 그치. 그런 식으로 되는 거야. 근데 이제 이렇게 하면 더 안 돼. 확실하게 치고 빨리 오고. 그치, 그치. 두 다리가 그런 식으로 중심을 계속 잡아 나가는 거야. 하고 어떻게든 계속 이렇게. 알았지? 선수들도 다 그렇게 두 다리, 두 다리로 버텨. 그치? 이 코스. 버티고, 일로 빨리, 일로. 그렇지. 버티고, 아, 잘했어. 그치? 버텨, 빨리, 요거, 일로 해. 그거 일로 와야 된다고, 일로. 지금 일로 왔잖아, 쇼트가. 화도 그렇고, 백도 그렇고, 공에 옆면 맞추는 게 안 돼서 그래. 뒤에서 치는 느낌만 있으니까. 비벼 맞건 어떻게 정타로 못 치더라도 각을 잡아주는 게 중요해. 저쪽으로 보내려면 여기를 막을 정도로 팔이 뻗쳐야 된다. 공보다 더 바깥으로 가줘야 된단 말이야. 여기서도 마찬가지, 여기서 저쪽 쫓아가면서 여기 있는 공을 칠 거야. 그러면은 여기서 공을 이렇게 맞추면 소용이 없어. 더 몸 쭉 기울여봐. 여기서 이렇게 빼줘야 돼요. 이 공의 왼쪽을 맞춰야 돼. 저쪽에서는 공의 오른쪽 면. 이해해서 이렇게 막고 이렇게 막아야 돼. 틀어 막아야 돼. 뒤에서만 맞추면 코스가 가운데밖에 안 가. 둘, 둘, 아직 안 왔어? 둘, 왔어? <laughs> 다시. 잘했어. 깊게 빠지지. 좀 막으니까. 앞으로 힘 실어. 그렇지. 좀 더 이걸 들어 올리는 게 아니라 여기서 앞으로 힘을 실어. 나이스. 깊다. 자. 아, 자. 일로, 일로. 아, <laughs> 원폼. 잘했는데 원폼이야, 그거. 뭐 이렇게 꺾는 게 아니고 저쪽으로 그대로 이렇게 미는 거야. 가면서 맞추게 되면은 깊게 보내기가 어려워지고, 왜냐면 힘이 저쪽으로도 이렇게 전달이 되잖아, 이렇게. 그러니까 공이 이쪽으로 지나가고 있으면은 이 길목에 도달하기 전에 먼저 간 상태에서 힘을 줘야 돼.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야, 자세가. 깊다. 지금 좀 이렇게 탄탄하게 잡고 있지, 그지? 응. 나이스. 그렇지. 그렇지. 두 다리 버티고 빨리 와. 다리 튕겨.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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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리 튕겨. 아, 나이스.
아, 깊다. 나이스. 그치. 그치. 빼. 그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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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나이스. 아이고. 지금 코스가 좀 작전이 생기지, 이제. 근데 내가 이 공에 힘을 주거나 세게 칠 수 있을 때는 코스 상관없이 승부를 볼 수 있는 코스를 바라보는 거야. 세게 칠 때에는. 근데 연결을 할 때에는 지금처럼 코스를 이렇게 봐주는 게, 끝과 끝으로 봐주는 게 아주 중요해. 시작. 어우, 나이스.
다쳐 조심.
시작. 시작. 일로 빼주고, 그렇지. 일로 빼주고, 그렇지. 나이스. 이러면 안 얻어맞는 거야. 활을 못 잡게 하는 거야. <laughs> 역시 졸로 들어오냐. <laughs> 나이스. 잘하네. 이제 높은 부스랑 하이 부스랑 이 코스의 깊음 차이 때문에 누구는 왔다 갔다 계속 힘들고, 누구는 가만히 서서 쳐도 되고, 이제 그런 게 생기는 거예요. 응. <laughs> 씨. 나이스. 야, 이게 깊어졌는데? 나이스.
그만 끝내자.
아, 깊다. 나이스. 아, 예전만큼 재미 못 보겠는데, 이거? <laughs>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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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깝다. 너무 숙여놨어. 그렇지. 아, 미안해.